하윙. 저는 오늘 여행을 왔습니다. 어, 오랜만이죠? 아, 오늘의 여행지는 바로바로바로바로 대구입니다. 대구에 왔고요. 저번 여행 때는 제가 일 박 이 일로 이제 대구의 여행지들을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, 요번 일정은 약간 당일치기 느낌으로다가 어, 먹방 위주로 계획을 해봤어요. 제가 어제 아침을 먹고 지금까지 굶고 있거든요. 지금 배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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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 배가 고픈 상태고요. 그래서 일단은
잠시 정각에 부산으로 가는
그래서 일단은 제가 배가 너무 고픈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너무 딥하거나 과한 걸 또 먹으면은 이따가 뭔가 더 맛있는 걸 못 먹을 것 같아서, 제가 저번에 대구에 왔을 때 어, 먹었던 건데 이건 진짜 대구에서밖에 못 먹는 음식이거든요. 그거를 이제 슴슴하게 간식 겸 해서 먹을 거고, 오늘은 진짜 하루 종일 먹는 계획을 짜봤어요. 오늘도 재밌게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이번 역은 신천, 신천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꽉 깨물 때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.
배를 슴슴하게 채우고 요 앞에 제가 또 찾은 카페가 있어서 카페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한 삼백 미터밖에 안 돼가지고. 아, 근데 저기 너무 맛있다 진짜. 사장님 체인점 안 내세요? 진짜로 너무 맛있어. 진짜 집 앞이었으면 맨날 갔다 진짜로. 대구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. 진짜 어디에서든 맛볼 수 없는, 상상할 수 없는 맛이야. 진짜 맛있어. 진짜 최고. 제가 커피를 벌써 두 잔째 마셨기 때문에 자몽에이드를 시켰습니다. 우마이 우마이. 한 시 오십 분인데 사장님이 오늘은 좀 일찍 문을 닫는다고 하셔서 두 시에, 두 시에 문을 닫는데요. 좀 여유있게 쉬고 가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지.
아, 넘어갈게.
이거 사장님이 빨리 문을 닫아갖고 미안하다고 간식을 주셨습니다. 이거 수제 카라멜 같은데 이따가 한번 먹어볼게요.
일 인분, 이 인분에 만두 하나 추가하고, 그다음에 과일 한 개 먹고, 계란은 안 주고.
동성로에 나의 흔적을 남기다. 술 취한 송민석.
뭐하는 비지인데요?
이 대파가 진짜 맛있거든요. 맛있겠다. 아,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. 대파. 음. 요게 다 껍질 같은데. 이건 마요네즈랑 끝났다, 끝났다. 진짜 끝났다. 진짜 맛있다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진짜.
아사히 한 잔만 따라줄래요? 아사히 한 잔만 따라줘요.
요거는 목살인데 목살도 맛있어요. 근데 저는 닭껍질, 목살, 대파. 근데 대파가 꼭 있어야 돼요. 느끼하기 때문에 대파가 꼭 하나쯤은 있어야 됩니다. 아, 근데 너무 맛있다. 배가 터질 것 같은데 계속 들어가네. 근데 제가 웬만하면 더 안 먹을 텐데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집 가기 전까지 계속 먹고 싶어요. 분위기 진짜 너무 좋다. 완전 일본 같은 느낌이에요, 진짜.